신데렐라는.
어여서 있고요. 됐어요.
자, 오늘 알려드릴 거는요, 뭐지 수연아?
신데렐라.
오늘 크게 오늘 알려드릴 거는요, 바로
인포커싱. 인포커싱.
네, 인포커싱입니다. 박수! 인포커싱이 뭐냐면 아웃포커싱의 반대 개념인데요. 우리가 아웃포커싱은 인물의 뒷배경이 날아가서 사진에 예쁘게 보이는 그런 기법이잖아요. 근데 이제 인포커싱은 뒷부분이 아니라 앞부분을 날리게 해서 사진을 좀 예쁘게 찍는 기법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알고는 있지만 실제로 적용하신 분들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인포커싱을 사용해서 어떻게 사진을 찍는지, 그리고 사진의 결과물은 어떤지 저희 딸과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제가 인포커싱 된 사진이 어떤 것인지를 지금 사진을 찍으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인포커싱 할 때는 주변 소품이 좀 필요한데요. 일단 그냥 찍었을 때랑 소품을 넣고 인포커싱으로 찍었을 때랑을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그냥 찍어 보겠습니다. 자, 세연아 여기 보고. 그럼 이번에는 앞에 이 해바라기를 사용해서 인포커싱 된 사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똑같이 한번 찍어볼게요. 자, 한번 하나, 둘, 셋, 치즈, 잉크, 하트. 자, 손 내리고, 손 내리고.
이런 커튼도 인포커싱 사진 찍기에 굉장히 좋은 소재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한번 찍어봐 드릴게요. 수연아, 일로 와봐. 이번에는 커튼을 놓고서, 자, 커튼을 살짝 날리면서 좀 신비롭게 사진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이런 나무를 사용해도 우리가 사진을 예쁘게 찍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나무를 놓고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비눗방울을 사용하시면 정말 극도로 멋있는 인포커싱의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불러주세요.
아빠 보고 좀 많이 해봐, 많이. 네, 오늘 이렇게 저희 딸과 같이 인포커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수연아, 인포커싱 뭔지 알겠어? 모르겠지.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은 아이 촬영하실 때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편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안녕. 빨리 불었어야지.